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개발자 최원님의 네이버 블로그 운영에 대한 여러 귀한 조언들입니다.
네.
특히 컨텐츠 제작과 검색 최적화, 그러니까 SEO에 대한 통찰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볼 텐데요. 초보 블로거분들도 쉽게 이해하고 바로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정보들을 뽑아내는 것이 오늘의 목표입니다. 네이버라는 플랫폼, 이게 끊임없이 변화하잖아요.
그렇죠. 계속 바뀌죠.
이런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 블로그를 더 잘 알리고 또 독자들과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을지 최원님의 이야기 속에서 그 힌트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분석에서는 그 최원님이 강조하는 핵심 원칙들, 그러니까 사용자를 깊이 이해하고 또 네이버의 알고리즘을 파악하는 것, 뭐 이런 중요성에 좀 초점을 맞출 겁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을 넘어가지고 블로그 운영의 어떤 본질적인 측면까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네이버의 홈피드 공략법입니다.
아, 홈피드. 중요하죠.
네. 최원님은 이 홈피드에서는 단순히 정보를 이렇게 나열하는 글보다는 사람들의 어떤 본능적인 궁금증을 자극하는 컨텐츠가 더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 그 소위 벗고 쪼고 욕하고 우는 뭐 그런 인간적인 모습들이 오히려 더 주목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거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인간적인 모습이라는 건 뭐랄까, 결국 꾸밈 없는 진솔함이나 좀 감정적인 요소, 이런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네네.
물론 아주 가벼운 일상 정보도 홈피드에서 충분히 소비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설정한 그 타겟 독자들 있잖아요.
그렇죠. 타겟.
네, 그분들이 홈피드에서 과연 어떤 유형의 컨텐츠를 주로 소비하는지 이걸 파악하는 게 먼저라는 거죠. 최원님이 그 페르소나 헬퍼 같은 도구를 언급한 것도 아마 이런 맥락일 겁니다. 타겟의 연령대나 주로 클릭하는 컨텐츠 특성, 이런 걸 알아야 효과적인 공략이 가능하니까요.
아, 타겟 독자를 파악하는 것. 이거랑 더불어서 네이버 알고리즘 이해도 필수적이겠죠. C랭크나 뭐 스마트 블록 같은 개념들이 여기서 등장하는데요. 이 용어들이 조금 생소하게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C랭크는 네이버가 특정 주제에 대한 블로그의 어떤 신뢰도, 전문성 이런 걸 평가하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하, 신뢰도 점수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스마트 블록은 사용자의 검색 의도에 딱 맞춰서 다양한 형태의 정보 블록을 보여주는 기능이고요. 최원님은 결국 블로그에서 생산되는 컨텐츠랑 사용자의 소비 패턴, 이게 딱 일치해야 블로그가 성장한다고 강조합니다.
생산과 소비의 일치.
네, 사용자가 왜 이 키워드를 검색했고 무엇을 찾고 있으며 또 왜 수많은 글 중에서 당신의 글을 읽어야 하는지 그 근본적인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용자의 검색 의도를 파악하라. 이거 정말 늘 염두에 두어야 할
그렇죠. 핵심 질문이죠.
질문이네요. 왜 검색하는지, 뭘 찾는지.
또 왜 하필 내 글인지.
네. 그리고 최원님은 네이버를 단순한 검색 회사가 아니라 광고 회사로 봐야 한다는 그런 관점도 제시합니다.
아, 광고회사.
실제로 네이버 매출의 상당 부분이 광고에서 나오기 때문에 플랫폼의 기능이나 알고리즘 업데이트 방향 역시 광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쪽으로, 예를 들어서 추천 시스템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 이 점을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하긴 그렇죠. 수익 구조를 보면 이해가 되네요.
사용자가 어떻게 보면 한정된 자원이잖아요. 최원님은 이걸 뭐 낮은 출산율에 비유하기도 했는데, 네.
아, 재밌는 비유네요.
그래서 플랫폼의 이런 특성에 맞춰서 컨텐츠를 최적화하려는 노력이 더욱 중요해지는 겁니다.
플랫폼 특성 이해만큼 중요한 게 바로 컨텐츠 그 자체일 텐데요. 최원님이 특히 강조하는 건 진솔한 경험의 힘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정말 중요하죠.
직접 겪은 이야기를 담은 글이 어떤 광고 문구보다 강력한 신뢰를 구축할 수 있다, 이거죠.
네. 경험자로서 글을 쓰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냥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정보를 얻기까지의 과정이라든지 뭐 느낀 점 이런 걸 솔직하게 담아내는 거죠. 최원님이 그 기름통 청소일지 같은 아주 꾸밈없는 기록이 신뢰를 준다고 비유한 것처럼요.
아, 기름통 청소일지. 네.
이런 진정성 있는 경험 공유가 독자와의 유대감을 형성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험 외에 깊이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전문적이거나 좀 학술적인 내용의 글도 충분히 가치가 있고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고요.
네. 깊이 있는 정보성 콘텐츠는 분명 그 가치가 있죠. 특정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보여주고 또 꾸준히 정보를 찾는 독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으니까요. 다만 최원님은 여기서 좀 주의할 점도 같이 언급합니다.
어떤 점이죠?
너무 검색량이나 방문자 수 같은 그런 지표에만 매몰되다 보면 정작 글쓰기 자체의 즐거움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정말 공감되는 이야기네요. 이 블로그 하다 보면 숫자에 막 연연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럴 수 있죠.
그럴수록 진짜 초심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결국 블로그 운영의 첫 단추, 그러니까 내가 이 블로그를 통해서 뭘 얻고 싶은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은지 이런 명확한 목표 설정이 중요하다는 거겠죠.
정확합니다. 그래서 최원님은 블로그의 방향성이나 브랜딩 또 타겟 설정의 중요성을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네.
이런 큰 그림 안에서 그럼 일상글은 어떻게 활용할 거냐, 여기에 대한 조언도 좀 흥미로웠어요.
아, 일상글. 네네.
정보성 내용이 포함된 일상글은 검색 허용으로 설정해서 노출을 유도하고 아주 개인적인 일기 같은 글 있잖아요. 그런 건 검색 비허용으로 설정하는 게 좋다고 하죠.
검색을 비허용해도 뭐 이웃의 글이나 추천 같은 걸 통해서 충분히 소통의 도구가 될 수 있다. 이 점도 기억할 만하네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재미있는 실수담 같은 거요. 막 실패담처럼 너무 무거운 이야기가 아니라 어머 나도 그런데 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사소한 실수 이야기.
네네. 야 너도, 야 나도 이런 거죠.
맞아요. 그런 거나 아니면 뭐 아이가 아파서 정말 놀랐던 경험 같은 그런 진솔한 이야기가 오히려 커뮤니티를 만들고 독자와의 거리를 좁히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결국 핵심은 나와 다른 사람도 있다. 이걸 인정하고 다양한 시각에서 소통하면서 공감대를 넓혀가는 태도인 것 같아요.
공감대 형성.
이런 진솔함과 공감이 컨텐츠의 생명력을 불어넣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글을 어떻게 써야 할지 좀 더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볼까요? 채원님은 가독성을 높이는 글쓰기 비법으로 모니터 너머에 누군가와 대화하듯 자연스럽게 쓰라고 조언합니다. 이게 참 말은 쉬운데 쉽지가 않죠.
그렇죠. 이게 어렵죠. 너무 짧게 막 뚝뚝 끊어지는 문장. 예를 들어 뭐 키크, 어제 키크, 진짜 웃긴 일 있었음 키크. 약간 이런 식이라든지.
네.
아니면 반대로 쉼표 하나 없이 너무 길게 이어지는 문장은 읽는 사람을 좀 지치게 만들 수 있거든요.
맞아요. 숨 막힐 때 있어요.
그래서 글의 전체적인 호흡, 그리고 문장 길이, 또 적절한 여백 활용 이런 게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가운데 정렬을 사용할 때는 의미 단위나 호흡에 맞춰서 엔터키를 딱딱 활용해주면 시각적으로 답답함도 줄고 훨씬 보기 좋다는 팁도 아주 유용합니다.
아, 그냥 가운데 정렬만 하는 게 아니라 엔터키 활용, 시각적인 요소까지 고려해야 하는군요. 글의 구조화도 강조하셨죠? 소제목 활용의 중요성에 대해서요.
네, 맞아요. 글을 논리적인 단위로 나누고 각 단락에 소제목을 붙이는 거. 이건 뭐 가독성을 높이는 기본적인 방법인데요.
네.
근데 최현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소제목 활용이 검색 최적화, 즉 SEO 측면에서도 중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아, SEO에도요?
네. 검색 엔진이 글의 구조를 더 잘 이해하도록 돕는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그냥 디자인 요소로만 생각하기 쉬운 그 스마트 에디터 상단에 있는 수식이나 코드 삽입 기능 같은 것들도 있잖아요.
네, 있죠. 잘 안 쓰지만.
사실은 그것도 SEO와 관련된 기술적 요소라는 점도 좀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그냥 단순히 예쁘게 꾸미는 것과 검색 알고리즘에 최적화하는 건 좀 다른 차원의 이야기다. 이걸 인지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글쓰기 외에 시각자료 활용 팁도 있었죠. 사진이나 그 소위 움짤, 움직이는 짧은 영상 사용에 대해서요.
아, 움짤. 이게 확실히 시선을 끌긴 하는데 너무 남발하면 오히려 글의 흐름을 방해하고 좀 정신없어 보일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너무 많으면 좀
최현님은 글이나 그냥 정지된 사진만으로는 전달하기 어려운 어떤 역동적인 순간이나 과정을 보여줄 때, 그럴 때 꼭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
필요한 순간에만.
네. 그리고 사진의 경우에는 네이버 PC 화면의 최대 가로폭이 966픽셀이거든요.
아, 966?
네. 이걸 고려해서 이미지 크기를 좀 최적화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캔바 같은 툴을 쓴다면 가로 한 900픽셀 정도로 맞추는 식으로요. 그리고 세로가 긴 인물 사진이랑 가로가 긴 풍경 사진처럼 비율도 고려하면 더 좋고요.
아, 사진 비율까지.
또 한 가지 실용적인 팁은 외부 이미지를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는 것보다는 에디터 안에 있는 사진 라이브러리 기능을 활용하는 게 나중에 수정하거나 관리하기 훨씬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아, 복붙보다는 라이브러리 활용. 이것도 꿀팁이네요. 블로그 카테고리 설정의 중요성도 강조하셨는데 이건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최원님에 따르면 카테고리는 단순히 글을 분류하는 기능을 넘어서요. 방문자의 블로그 내 누적 체류 시간을 늘리는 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체류 시간이요.
네, 잘 정리된 카테고리는 방문자가 관련된 다른 글들을 쉽게 찾아보게 만들잖아요. 이게 네이버가 블로그의 전문성이나 사용자 만족도를 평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네이버의 그 관심사 타겟 알고리즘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라는 겁니다.
와, 카테고리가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네요.
그렇죠. 따라서 이미 검색 결과에 잘 노출되고 있는 글의 카테고리를 함부로 바꾸는 건 순위 하락이나 뭐 검색 누락 같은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니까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글의 제목? 제목은 정말 첫인상이잖아요.
네, 가장 중요하죠.
홈피드 유입을 위해서는 제목의 앞부분, 그리고 시선을 끄는 단어 선택, 매력적인 썸네일 이미지, 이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여기서 채원님은 좀 흥미로운 딜레마를 제시해요. 검색 최적화, SEO에 유리한 키워드를 포함한 정보성 제목이랑 사람들의 클릭을 막 유도하는 소위 후킹 제목, 이 사이에서 전략적인 선택이 필요하다는 거죠.
아, SEO 제목이냐, 후킹 제목이냐.
그렇죠. 어떤 제목이 내 블로그의 목표와 타겟 독자에게 더 효과적일지 이걸 고민해야 합니다. 최원님은 이런 고민을 돕기 위해서 GPT 기술을 활용한 제목 제안 도우미까지 개발했다고 하니까 제목 짓기의 중요성을 얼마나 크게 보는지 알 수 있죠.
와, 도구까지 개발하셨군요. 제목과 관련해서 흔히 금칙어라고 알려진 단어들에 대한 오해도 좀 풀어주셨어요. 예를 들어서 네요 같은 표현은 금칙어가 아니라 그냥 검색량이 적어서 데이터가 부족할 뿐이라고요.
맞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특정 단어를 피하는 게 아니라 단어의 정확한 국어사전적 의미를 이해하고 그 맥락에 맞게 사용하는 언어적 정교함입니다. 예를 들어 추천하다라는 단어의 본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쓰는 것처럼요.
네네.
특히 인공지능 AI가 점점 발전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 언어의 미묘한 뉘앙스까지 완벽하게 이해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명확하고 정확한 언어를 구사하는 것이 앞으로 더욱 중요해질 것이다. 이런 전망도 내놓았습니다.
자, 이제 조금 더 심화된 전략으로 넘어가 볼까요? 블로그를 꾸준히 운영하다 보면 소위 효자 글, 최원님 표현으로는 효놈이라고 불리는 글들이 생기죠.
아, 효놈? 네.
꾸준히 방문자를 유입시켜주는 고마운 글들인데 이 글들도 관리가 필요하다고요.
네, 맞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정보가 낡거나 더 이상 최신 트렌드와 맞지 않게 되면 이 효자글이 오히려 블로그 전체의 신뢰도나 성장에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오히려 부담이요.
네.
특히 해당 주제로 더 이상 글을 발행하지 않는다면 더욱 그렇죠. 이럴 때는 글의 내용을 최신 정보로 업데이트하거나 아니면 필요하다면 과감히 비공개 처리하거나 다른 글로 대체하는 그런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이 최원님의 조언입니다.
과감한 결단.
최원님이 언급한 그 박스권 알고리즘이라는 개념에 따르면 기존 효자 글을 내리면 그 빈자리를 다른 과거 글이 채우면서 블로그 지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해요.
결국 이런 개별 글 관리 역시 블로그 전체의 브랜딩과 연결되는 문제겠네요.
정확합니다. 최원님은 아주 일관되게 블로그 브랜딩의 중요성을 강조해왔습니다. 내 블로그가 어떤 주제를 다루고 어떤 타겟 독자를 대상으로 하며 또 어떤 인상을 주고 싶은지에 대한 명확한 그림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네, 정체성.
블로그의 정체성을 명확히 하고 디자인을 포함한 첫인상부터 일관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예를 들어 협찬 제안을 주로 받는 블로그랑 홈피드 노출을 통해 대중적인 인지도를 높이는 블로그를 아예 분리해서 운영하는 전략도 고려해 볼 수 있는데 당연히 그만큼 두 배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은 감수해야겠죠.
아, 분리 운영? 그렇죠. 쉽지 않겠네요. 수익화 전략에 대한 조언도 있었죠. CPA의 광고에 대한 언급도 있었고 좀 더 적극적인 접근법도 제시했는데요.
네, CPA는 cost per action의 약자잖아요. 사용자가 광고를 클릭한 후에 뭐 회원가입이나 앱 설치 같은 특정 행동을 완료했을 때 광고비가 지급되는 방식이죠.
네.
이거 외에도 최원님은 단순한 제품 체험단 수준을 넘어서는 좀 프리미엄 전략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내돈내산 후기라도 그냥 평범한 식당 대신에 고급 호텔 레스토랑 방문기를 올리면 오히려 더 가치 있는 협찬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오, 역발상이네요.
그렇죠. 또 원고료를 받는 협찬의 경우에도 제안받은 금액을 그냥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금액을 먼저 제시하는 역제안을 통해서 협상력을 높이는 방법도 아주 현실적인 팁으로 제시했습니다.
아, 역제안. 이것도 좋은 전략인데요. 수익화와 관련해서 광고 시장의 좀 현실적인 측면을 보여주는 언급도 있었죠. 익명성 뒤에서 좀 영리하게 수익을 추구하는 태도에 대해서요.
네, 최원님은 때로는 뭐 낄낄거리면서 돈 벌면 된다, 약간 이런 식의 표현을 사용하면서 광고 시장에서는 감정적인 부분보다는 철저히 이해득실을 따지는 그런 영리한 마인드셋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뭐 블로그 운영을 통해서 경제적 이익을 얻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고려해 볼 만한 또 다른 관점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원님의 네이버 블로그 운영에 대한 다양한 조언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정리해보자면 어떤 핵심을 짚을 수 있을까요?
결국 네이버 블로그 성공의 핵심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첫째는 내 글을 읽는 독자, 그리고 네이버라는 플랫폼 자체를 깊이 이해하는 것. 이게 첫 번째고요.
독자와 플랫폼 이해.
둘째는 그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진솔하면서도 전략적으로 잘 짜인 콘텐츠를 꾸준히 생산하는 것.
꾸준한 컨텐츠 생산.
그리고 셋째는 제목, 카테고리, 글의 구조화 같은 SEO 요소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또 나만의 명확한 브랜딩과 운용 방향을 설정하는 것. 이 세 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이네요. 최원님의 통찰은 분명 강력한 길잡이가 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정보들을 여러분의 블로그 상황과 목표에 맞춰서 직접 적용하고 실험해보는 과정이겠죠.
맞습니다. 정답은 하나가 아니니까요. 최원님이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는 체크리스트 같은 걸 제안한 것처럼 끊임없이 스스로 질문하고 고민하면서 자신만의 최적의 길을 찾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그 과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함께 고민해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최원님은 때때로 정말 공들여 만든 깊이 있는 정보성 컨텐츠가 소위 강의팔이보다 대중적인 인기를 얻지 못하는 현실에 대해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아, 네. 고급 정보 들고 갔는데 강의팔이보다 인기 없음, 이런 얘기였죠.
맞아요. 이 이야기는 오늘날 정보가 정말 넘쳐나는 이 온라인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깊이 있는 가치를 전달하면서 동시에 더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그 어려운 균형점을 찾아야 한다는 숙제를 우리 모두에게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숙제죠.
네. 여러분의 다음 글쓰기에 작은 영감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